여러분, 여기는 바로
So call me up, baby. Together we can go crazy. You and me in the night, I'm feeling alright. Now I got you and I want. So call me up, baby. Together we can go crazy. You and me in the night, I'm feeling alright. Now I got you and I want more.
싱가포르에 도착하고 처음으로 찾은 곳은 멋스런 고딕 양식의 차임스. 과거에는 수도원이었지만 현재는 바와 레스토랑이 있는 dining 공간이고 무엇보다 웨딩으로 인기가 많은 곳이라고도 합니다.
실제로 지금 리허설하고 있어요. 근데 보는데 내가 막 울컥해요. <laughs>
Lies. I just wanna make things right. Walk, keep us on the road. Try to find what we
진짜 짱 예뻐요. 차임스는 처음인데 그때 여기를 왜 안 왔었는지. <laughs>
여기가 진짜 근데 인스타그램에만 쳐도 되게 이쁜 곳들이 많이 나오는 곳이긴 하고 이쪽에 이제 펍들이 있어요. 지하에 펍이.
여기서 약간 맥주 한 잔 시켜놓고 이제 축구 같은 거 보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수도원 뒤쪽으로는 분위기 좋은 바와 레스토랑이 위치하고 있고 첫 식사로 그녀는 락사를, 저는
Badass 버거. 나쁜 엉덩이 버거.
to know if one thing is true. Do you still love me like you used to do? What if they
여기는 클라키라는 곳인데요. 밖에서 공연도 하고 사람들 밖에 나와서 술도 마시고 하는 곳이에요. 오늘은 수요일이어가지고 사람이 많이 없거든요. 주말에 오면 진짜 사람이 많아요.
싱가포르 한번 와봤다고 엄청 아주 으쓱해지셨네.
으쓱! <laughs>
What you hiding from me?
제가 작년에 왔을 때 여기서 배를 탔었거든요. 꼭 오빠랑 <laughs> 같이 이 배를 타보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I think I saw your hand slipping down. That look, that face, my
클라키의 분위기를 느끼며 산책도 하고 멋진 야경을 보며 river cruise도 타고 그렇게 싱가포르에서의 첫날이 저물어 갔다.
I've come to terms over you.
저희는 보타니 가든에 도착했습니다.
All night long, yeah.
오빠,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는 가야 될 것 같거든? 여기서 그러면 찍으면서 천천히 내려오는 걸로.
오케이, let's go.
Let's go.
Waves, inhale, exhale.
둘째 날 우리의 첫 일정은 바로 보타닉 가든.
Days flying by.
조경에 많은 공을 들이는 나라의 공원답게 정말 깨끗하고 아름다웠습니다.
Let it roll and take you away.
어디로 들어갔어? 도마뱀 이만한 건 줄 알았는데 이만하네요.
운이 좋게 도마뱀도 볼 수 있었고 공원을 둘러볼수록 왜 싱가포르의 슬로건이 Garden in the City가 아닌 City in the Garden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Love on a holiday.
저희는 지금 보타닉 가든을 찍고 바로 여기 지금 하지레인에 도착을 했습니다.
But I don't know that much about you.
2층으로 된 싱가포르 전통 가옥들을 볼 수 있는 이곳은 바로 아랍스트리트 옆에 위치한 하지레인. 아기자기한 상점들로 가득한 이곳은 그야말로 우리에겐 천국, 아니 그녀에겐 천국이었다.
Too invested, I should probably ask you all my questions, get to know you better. Like
어때요?
너무 여분해. 지금 쇼핑을 끝내고 드디어 술탄 모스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비가 오네요. <laughs>
비가 오는데 지금 오히려 비 오는 게 뒤에 구름이랑 해가지고서 되게 멋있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들어가는 큰 문이 있는데 이 문을 저 뒤에 바닥부터 시작을 해서 한번 이 술탄 모스크를 멋지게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Let's go!
I'm too invested, I should probably ask you all my questions, get to know you better. Like, can you be trusted? Will you take me for granted?
All night long, yeah. We dance with our razor tongues and all day long, yeah. We reset.
자, 저희는 지금 이제 아랍 스트릿을 다 구경을 하고 여기 내셔널 갤러리에 왔습니다. 안에서 촬영을 할 수는 없어서 공간만 몇 군데를 촬영을 하고 구경을 하고 올라왔는데, 그리고 오늘 여기에 굉장히 큰 행사가 있었어요. 마라톤 행사가 있었는데
Let it roll and take you away. Love for a day.
내셔널 갤러리 투어를 마치고 우리는 마리나 베이샌즈가 한눈에 들어오는 루프탑 바에서 시간을 보냈다.
And you go on, nah, nah. No love on a holiday.
Walk, keep on walking straight, straight to the hell we made.
싱가포르를 대표하는 칵테일 싱가포르 슬링이 탄생한 이곳은 래플스 호텔의 롱바.
Hell a million lies.
130년이 넘는 역사와 전통을 간직하고 있다고 하는데 정말 옛 콜로니얼풍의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었다.
Walk, keep us on the road. Try to find what we had before.
Can the spark ignite or is it gone? Won't you stop? Don't you shut us down.
여러분들 꼭 옹바에 오셔서 땅콩을 까서 먹으신 다음에 바닥에 버리시길 바랍니다.
Voices telling me you need to let him go. There's nothing there worth.
보라, 여기 어디야?
여긴 제가 가장 기대하는 곳인데요. 쉿, 따라오세요.
영화에서 나올 법한 비주얼, 럭셔리 바의 끝인 이곳은 바로 맨해튼. 2018년도 아시아 베스트 바 중에 1위를 했던 곳이고 쉽게 구할 수 없는 레어한 위스키들을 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맨하튼 바의 매니저님이 오셔서 투어를 시켜주고 계신데
이렇게? 맛있어.
술이 100년 정도 된 술이니까 샷 하나에 거의 20만 원에서 비싸면 50만 원까지 된다고 합니다. 한 번 딱 들이키는 순간 50만 원이 그냥 바로 내 그.
짠! 너무 럭셔리하지 않아요? 약간 아시아에서 1등이라 그랬나요?
근데 저희 지금 한 가지 문제가 생겼는데 싱가포르에 이쁜 곳들이 너무 많아서 그 장소에 따라서 옷을 하나씩 맞추다 보니까 지금 옷이 좀 부족한.
네, 옷이 동났습니다. 사실 제가 옷을 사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오차드에 있는 디자인 센터를 가서 쇼핑을 하고 내일 또 이제 머라이언에 가서 그 옷을 가지고 사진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가서 쇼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laughs> 오차드 로드가 어디야?
오차드 로드가 바로 여기에요.
아, 이 길이 쭉 오차드 로드구나.
지금 여기서부터 쭉 이어지는 쇼핑거리가 전부 다 오차드 로드입니다.
아하.
저도 사실 처음 와봐요.
Walk, keep on walking straight, straight to the hell we made. Why always a wall, babe, when we wanna come closer? Don't tell a million lies, kill the butterflies. I just wanna make things right.
저희가 지금 갈 곳은 바로 디자인 오차드입니다.
안에가 되게 편집샵들이나 이런 게 잘 돼 있다고 하고 저 위에가 사진 찍기 좋은 포인트라고 하니까 한번 가서 촬영을 해볼게요.
Won't you stop? Don't you shut Put us down.
저희가 저쪽을 통해서 왔고요. 이제 여기가 photo spot인 것 같아요. 인스타그램 치니까 여기서 찍은 장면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보라랑 여기서 몇 장의 사진을 찍어보고 영상도 담아보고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아이언스카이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baby, can we still shine? Tell me that we'll be fine. Are we still in love? What if they alright, baby, can we still shine?
아쉽게도 sunset은 실패입니다. 왜냐면 5시, 7시에 올라갈 수 있다고 하는데 7시에 올라가 버리게 되면은 이미 해가 다 진다고 하네요.
당 떨어져.
사실 저희 당 떨어져가지고 이거 사서 올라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내일 저녁에 괜찮은 루프탑 바를 가서 sunset을 찍는 걸로 대체를 하고, 지금은 저녁으로 보라가 굉장히 좋아하는 락사를 먹으러 가려고 해요.
제가 완전 락사 매니아거든요. <laughs> 락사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아마 세계 여행하면서 가장 맛있었던 음식 하면은 락사라고 저번에 인터뷰에서도 말씀드렸었거든요.
<laughs> 보라가 인스타그램에 스토리를 올렸어요. 락사 괜찮은 곳이 어디냐 했는데
들어가시면 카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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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톡 아니고 카통 락사를 그렇게 추천하시더라고요.
카톡 아니냐.
그래서 카통 락사에 한번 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아이스크림을 좀 먹고 락사 집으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도 사실 빵 하나 먹어가지고 너무 배고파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금요일 저녁인데.
Chopstick? 아, 그냥? 그냥 먹는 건가 봐요.
그런가 봐.
Chopstick 없이.
국물 떠먹는 것 같아.
Chopstick 그냥 떠먹는 건가 봐요.
그냥 떠먹는 거.
매운 거거든요?
뭐야?
일단 매운 소스인데 이걸 락사에다 넣어 먹는 거예요. 이렇게 풀어서. 너무 맛있어.
어땠어요?
다 먹었어요.
오늘 하루는 이렇게 락사로 마무리를 하고,
내일은 저희가 싱가포르 전통 의상을 입어보는 체험을 할 거고 멀라이언 카페에 가서 기념샷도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하루 락사로 마무리 끝!
락사스러운 하루였어.
여기 어딥니까?
전통 의상을 입고 오늘 여기 거리를 둘러보려고 하는데요. 날씨가 조금 좋지 않아서
우선 뭐 비가 좀 그치기를 바라면서 안에 한번 어떤 옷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 가옥인가 봐요. 굉장히 위에서 그 발걸음 소리가 크게 납니다. 되게 세트장 같아요.
설명을 해주시기 전에 미리 의상을 입고 설명을 듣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 예쁜 거 골라주세요. 얘기해보라고?
Pretty one please. <laughs>
Pretty one piece. Best? Best? Best color?
Is there any color that you like? Pink?
아,
Blue?
어떡하지? 초록? 어때?
모르겠어 나도.
한번 얼굴에다 어,
안 보여주셔.
이거 이쁠 것 같아.
이거 이쁠 것 같아.
이거랑 뭐.
이것도 이쁠 것 같아. 이것도 이쁠 것 같아. 두 가지를 추천을 주셨는데 검은색이 같이 들어간 게 좀 모던틱한 거, 이게 좀 더 traditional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도시적인 남자이기 때문에 모던한 걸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전통적인 의상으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는 페라나칸, 일로 오세요. 이렇게 저희는 페라나칸 체험을 끝내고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뒤에 있는 게 여기서 이제 굉장히 전형적인 패턴 중에 하나인데, 이제 평이라는 꽃과 피닉스가 대표적인 이제 문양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큰 그릇은 딱 3개만 있다고 하네요. 그 중에 하나가 여기 김추 할머니 페라나칸 매장에 있습니다. 김추 할머니 짱. 김씨 할머니 한국분이 아니에요.
김씨 한국분이시네.
<laughs>
All night long, yeah. We dance with our razor tongues and all day long, yeah. We reset under burning sun, catching the waves, inhale, exhale, reminiscing the bygone time, laugh till we
저희는 쿤생로드 촬영을 끝내고 바로 앞에 있는 마트에서 쇼핑을 좀 한 다음에 어제 산 옷을 입고 인생샷을 찍으러 멀라이언 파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That much about you. What things you like and what you don't.
큰일 났습니다. 멀라이언이 공사 중이에요. 그래도 뭔가 다른 방법이 있을 테니까 일단 다른 또 spot를 찾아봅시다.
일단 가보시죠.
사실 여기가 대표 spot 중에 하나라서 저기서 물을 받아먹는 샷을 찍을 수 있는 건데 지금 그 샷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돌아다니다가 저희가 찾아낸 게 뭐가 있냐면 저 뒤에 멀라이언 애기가 있어요. 저 애기로 한번 대신해서 찍어보도록 할게요.
You know we should work it out. You know we should work it out. Before I'm too invested, I should probably ask you all my questions. Get to know you better. Like, can you be trusted? Will you take me for granted? And will you let me down?
도시적인 곳이라고만 생각했던 싱가포르. 화려한 도시와 아름다운 자연, 그리고 럭셔리한 night life까지. 모든 것들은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기 충분했다. 언제나 그랬듯 우린 아쉬움을 뒤로하고 발걸음을 돌렸다. 그럼 다음은 어디일까?
Mud crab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거 마시는 거 아닌데요?
손 닦는 거라고?
아까 오빠 화장실 갔을 때. Wash hand? Yeah. No drink? No. No drink?
So we just dance alone. Yeah, we dance like no one's watching. So call me out, baby. So call me out, baby. Together we can go crazy.